오늘은 일상생활에서 베이킹소다를 유용하게 활용하는 꿀팁들을 모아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주 쓰임새가 큽니다. 잘 활용해보세요. 첫째, 눌어붙거나 탄 냄비를 씻을 때. 베이킹소다를 이용하면 탄 냄비를 쉽게 씻어낼 수 있습니다. 탄 냄비에 물을 넣고 베이킹소다 가루를 적당히 물에 풀어준 뒤 십오 분 정도 끓여주세요. 그런 다음 설거지하듯 닦아내면 대부분 지워집니다. 만일 잘 지워지지 않은 것이 남아있다면 냄비에 물을 묻힌 뒤에 베이킹소다 가루를 탄 부분에 직접 뿌려서 하룻밤 정도 놓아두었다가 닦아주면 됩니다. 둘째, 전자레인지와 냉장고의 때를 벗길 때. 베이킹소다를 물에 풀어서 용액을 만든 뒤에 젖은 스펀지에 묻혀서 냉장고와 전자레인지의 선반이나 벽에 낀 때를 닦아주세요. 찌든 때는 베이킹소다를 젖은 스펀지에 직접 묻혀서 닦은 후에 다시 한번 물로 씻으면 깨끗해집니다. 셋째, 싱크대 가스레인지 후드를 청소할 때. 베이킹소다 가루를 적당량 뿌린 후에 젖은 스펀지로 닦으면 싱크대나 레인지 후드에 흠집을 내지 않으면서 깨끗이 씻어낼 수 있습니다. 넷째, 유리잔을 닦아낼 때. 젖은 스펀지에 베이킹소다 가루를 직접 뿌린 후에 닦아주면 잘 지워지지 않은 물때도 말끔하게 제거됩니다. 다섯째, 김치통 등 플라스틱 용기를 씻을 때. 김치통이나 반찬통에 배어있는 냄새는 베이킹소다 용액으로 씻은 후에 물로 헹궈주면 없앨 수 있습니다. 냄새가 심한 경우에는 용액에 하룻밤 담가두면 냄새가 사라집니다. 여섯째, 쓰레기통 악취를 없애려고 할 때. 쓰레기통의 악취는 베이킹소다 가루만 뿌려주면 간단히 해결됩니다. 쌓인 쓰레기의 층층에 구석구석 뿌려주세요. 정기적으로 쓰레기통을 베이킹소다 용액으로 씻으면 더욱더 좋습니다. 일곱째, 싱크대 배수관 청결 유지. 일주일에 한 번씩 베이킹소다를 두 스푼 싱크대에 뿌려주고 따뜻한 물을 틀어서 배수관을 통해 흘려보내면 됩니다. 식초를 함께 뿌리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여덟째, 도마를 씻을 때. 주방 세제에 약간의 베이킹소다 가루를 섞어서 씻으면 도마에 배어있는 냄새까지 없앨 수 있습니다. 아홉째, 채소와 과일을 씻을 때. 채소나 과일에 골고루 뿌려서 문지른 후에 물로 씻어주거나 베이킹소다를 물에 풀어서 용액을 만들어서 채소나 딸기, 포도 등의 과일을 헹구듯이 씻어준 뒤에 물로 한 번만 헹궈줍니다. 딸기, 복숭아, 포도, 자두 등 씻기 조심스러운 과일들과 당근, 감자, 오이, 호박 등 채소의 먼지와 찌꺼기, 그리고 신선한 느낌을 주기 위해 묻힌 왁스 성분 등을 말끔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얼굴을 씻을 때 스크럽 효과를 내려면 세면대에 물을 받고 베이킹소다 가루를 한 스푼 정도 풀어서 세안을 하면 얼굴 스크럽 효과는 물론이고 모공의 때까지 씻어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열한 번째, 양치할 때. 베이킹소다를 양치질할 때마다 치약에 뿌려서 사용하거나 베이킹소다 용액을 만들어서 입안을 헹궈주면 훌륭한 구강청정제 역할을 합니다. 열두 번째, 겨드랑이 냄새를 없애려면 베이킹소다 가루를 손에 묻혀서 털어낸 후 겨드랑이에 묻혀주면 땀 냄새를 제거하는 효과뿐 아니라 상쾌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열세 번째, 더러워진 손을 씻을 때. 각종 작업으로 더러워진 손을 독한 화학약품이 아닌 베이킹소다로 씻어보세요. 베이킹소다 가루를 젖은 손에 뿌려서 문지른 후에 물로 닦으면 됩니다. 베이킹소다와 물비누를 삼 대 일의 비율로 섞어서 사용해도 좋습니다. 열네 번째, 발 씻을 때. 대야에 따뜻한 물을 받은 후에 세 티스푼 정도의 베이킹소다 가루를 물에 풀어줍니다. 그 물에 발을 담그면 발 스크럽 기능을 하면서 피로를 풀어주는 효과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베이킹소다에 물과 전분을 조금씩 섞어서 젤처럼 만든 뒤에 굳은 살 제거용 돌 등에 발라서 발을 문지르면 굳은 살이 효과적으로 제거됩니다. 열다섯 번째, 아토피성 피부를 진정시킬 때. 아토피성 피부가 있는 경우 베이킹소다와 전분을 물에 섞어서 목욕하면 진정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열여섯 번째, 옷, 오름, 땀띠, 각종 두드러기, 햇볕 화상 등으로 인한 가려움증을 가라앉힐 때. 욕조에 물을 받고 반컵 정도의 베이킹소다 가루를 물에 넣어 섞은 뒤에 몸을 담가주면 가려움증이 가라앉습니다. 가려운 부위가 작으면 젤로 만들어서 바른 후에 물로 닦아주면 됩니다. 열일곱 번째, 틀니, 교정기, 마우스피스 등을 씻을 때. 베이킹소다 가루를 녹인 물을 사용해서 브러쉬로 살살 닦으면 깨끗해집니다. 열여덟 번째, 재떨이 냄새를 줄이려면 베이킹소다 가루를 재떨이에 뿌려두면 담배를 끌 때도 좋고 찌든 냄새도 줄여줍니다. 열아홉 번째, 카페트를 청소할 때. 베이킹소다 가루를 카펫에 골고루 뿌려둔 후에 십오 분쯤 지나 진공 청소기로 청소를 하면 나쁜 냄새까지 없애줍니다. 베이킹소다 가루가 일부 남아있더라도 몸에는 전혀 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안심할 수 있습니다. 스무 번째, 벽이나 가구에 생긴 각종 얼룩을 지울 때. 베이킹소다를 묻힌 젖은 스펀지로 살살 문질러주고 깨끗한 천으로 닦아주세요. 베이킹소다의 미세한 알갱이가 틈새까지 말끔하게 닦아내줍니다. 스물한 번째, 세탁 보조제로 사용할 때. 일반 세탁 세제에 반컵 분량의 베이킹소다 가루를 풀어서 같이 사용하면 탁월한 세탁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흰옷은 더 하얗게 해주고 수건이나 속옷 등은 더 깨끗하게 세탁할 수 있습니다.